있는 아이돌 가수입니다. 아, 내 남자는 누가 도우니에서 언니의 아기를 키우게 되는 대학생 연기 실력까지 보여주셨다고 하는데요. 내 남자는 누가 도우니에서 네 명의 남자 배우들과도 아주 좋은 케미스트리를 보여주면서 극의 활력을 불러일으키기도 했다고 합니다. 아, 아이돌 멤버답게 귀엽고 또 깜찍한 포즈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.
EXID 정화입니다.
네.
네, 네, 어, 먼저 어, 그, 네, 김재한 작가님의 작품을 알게 뭐야가 굉장히 유명하다고 들어서 제가 그 작품을 쭉 봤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. 근데 그런 재밌, 재밌고 되게 참신한 작품을 쓰신 김재한 작가님의 어, 그, 그런 작품에 제가 주인공으로 큰 역할을 맡게 돼서 굉장히 어, 뿌듯하고 <laughs> 잘해야겠다는 생각에 처음에는 약간 걱정도 앞섰는데요. 어, 촬영하면서 촬영장 분위기도 굉장히 좋고 또 감독님들이나 다른 배우분들과도 호흡이 잘 맞아서 어, 재밌게 촬영하고 있고요. 어, 또 제가 애기를 굉장히 좋아해요. 근데 저희 드라마의 실질적인 주인공은 애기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애기랑도 어, 재밌게 촬영 잘 하고 있으니까요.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
어, 그 어, 연기는 좋은데 저 얼굴이 너무 작아서 그 애기보다 얼굴이 좀 작더라고요. 그래서 좀 약간 현실성이 떨어지는 게 좀 아쉬웠습니다. <laughs> 예.
자, 툰드라쇼 화이팅!